우와, 야 뭐야, 야 씨. 네, 안녕하세요, 홍수입니다. 어, 지금 홍원리, 남양호 홍원리 건으로 좀 나왔는데, 어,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 앞쪽 본류 쪽은 지금 좀 물살이 있는 것 같고요. 그쪽을 좀 피하려고 일단 반대편으로 좀 자리를 했습니다. 이쪽에는 부들이 이게 막고 있어서 요 저 안쪽으로 이렇게 몇 대만 펴고 오늘은 올림 낚시를 좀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킹메이커 어, 바닐라 그들루텐 단품으로만 일단 좀 해서 어, 몇 시간만 좀 놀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붕어가 보여줄지, 요즘 여기에 조황이 좀 안 올라오네요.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, 그래서 좀 나왔는 거니까 뭐 일단 한번 던져보고 상황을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有多少生命在喃喃歌唱？就就就就要走啦，吧吧吧，一切走吧。就就就就要走啦，吧吧吧，一切走。
와, 와, 뭐 하는 짓이냐. 저렇게 갖고 가는데, 이 등신아. 이런 등신 쌉싸리 같은 그걸 못 봤어. 아, 요즘 이 케미 불빛이 자꾸 땡겨서 어, 내림 낚시와는 또 다른 이 찌불의 이 맛이 있기 때문에 좀 자꾸 땡깁니다.
우와, 야, 뭐야? 야, 씨. 우와, 야, 뭐야? 야, 씨. 우와, 야, 뭐야? 야, 씨. 어우, 감사합니다. 어우, 사이즈가 좋아요. 어우, 야, 이 짧은 데에서 또 이렇게. 자, 요놈은 보내주고. 아, 고맙다잉. 고맙다잉. 네, 혹시나 하고 이 그냥 요 빈 칸이 좀 그래서 어, 이공대를 쳤는데 오히려 이공대에서 깔끔하게 먹고 나와줍니다. 어, 지금 이제 입질이 좀 들어오는 시간인 것 같은데 조금 집중을 해 보겠습니다. 쟤는 안 올려? 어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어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와, 이 뭐야? 마음이 급했나. 아, 여기 발판을 좀 사야 될까요? 아, 짐이 자꾸 느는 것 같아서 어, 주력도 아니고 어차피 좀 최소로 다니려고 했는데, 원래 한 두세 대만 펴려고 했는데 이게 자꾸 욕심이 나네요. 어, 그래서 또 이게 한 여섯 대 맞추고 나니까 어, 발판도 또 필요할 것 같고, 아, 고민이 됩니다. 아우, 야, 드디어 한 마리가 나오는구나. 근데 참 사이즈가 아쉽다. 사이즈가 아쉬워. 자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근데 사이즈가 아쉬워. 잘 가자. 고맙다. 그래도.
가자. 빠져라. 왜? 미늘도 없는데 왜? 어휴, 내가 네 주둥이를 잡고 있냐? 아, 이거, 이건 미늘 있는 거구나. 미안. 네, 이제 철수를 하려고 어, 슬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한 수가 나왔습니다. 근데 좀 사이즈가 좀 아쉽긴 합니다. 어, 밤엔 좀 덩어리들이 좀 붙어줄 줄 알았는데 음, 사이즈가 고만고만하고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입질이 좀 깔끔하게 올라오는 게 없고, 어, 계속 건들기만 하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우와, 이 크다. 우와, 이 크다. 뭐야, 불떼기야. 아, 이런 겁나 묵직해서 겁나 큰 줄 알았더니 떡이 옆불떼기에 걸려서 짠. 자, 그래도 여튼 손맛은 보여줬으니 잘 가자. 아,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고 어, 철수를 좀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.